자, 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제 오늘은 친구네 집에서 이제 새로운 트릭차, 네, 이 트릭차를 소개를 할게요. 일단 프레임은 콘스탄틴 브나드, 예, 콘스탄틴 브나드. 그 다음에 음, 안장은 이제 신품간 셀레 이탈리아, 이탈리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stem은 노가다를 이런 벨로시다 stem. 그 다음에 핸들은 임시로 보이즈 롱라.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은 어, 이 그림 뭐죠? <laughs> 스쿠터 그립. 그 다음에 이제 바, bind cap은 스파카스. 그 다음 휠셋은 이제 오리진인데 이게 두 개 트릭할 때요. 스포크가 다 풀리는데 이상하게 꿀랭이가 없어요. 그게 되게 신기하고요. 일단 그리고 아, 나보세요. 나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거멀 라이더스 웨이 보이저 거예요. 초점이 안 잡히네요. 에, 안 잡히니까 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체인은 이즈미 젯 블랙 실버인데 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랭크는 이제 암은 십칠, 그 다음에 chainring은 십육 디고, 그 다음에 이제 페달은 두포 페달에 스트랩은 로타지오네, 그 다음에 이제 시포스는 벨로시다, 네, 벨로시다 시리즈. 그리고 이제 이것은 발기요, 이것은 강맹기예요. 강발기의 와꾸예요. 강발기예요. 와꾸고요. 이거는 두포 루시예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어제 면허를 땄기 때문에 저는 초보 운전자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초보 운전자예요. 그래서 우리 둘은 이제 서로 초보 운전자예요.
예.
이렇게 소개 영상을 마치고 이제 트랙 영상을 보시러 가실게요.
비즈니스 전에 가족 전부 구라치지 말고 패어. 오시고 랩이고 말이고 꼬라지를 빨아 그냥 패러. 스윙 사장님 어깨 뻥 우린 바로 세워. 내가 위로 갈 때 너는 스스로 위로 영비처럼 바지 내려. 야 쳐다보지 마 if you ain't about money. 말은 걸지 마 if you ain't got honey. 난 절대로 쉬지 않아 봐. 버리 지나가는 고기 떼게 여짤 먹임. 어차피 이 바닥 수족관 우리가 인기장 Beluga 소리쳐.